지역 내 취약계층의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한 훈훈한 나눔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19일 농협은행 화성시지부 농협동탄유통센터에서 김장김치 재료를 후원하였으며 화성 반딧불 봉사단과 함께 정성을 담아 한마음으로 김장김치를 직접 담갔습니다. 또한 카카오 같이같이 온라인 모금 참여자를 비롯한 기흥CC, 하나금융나눔재단, 명성종합건설, 동탄농업협동조합 등 다양한 기업 및 단체의 후원으로 지역 내 취약계층 가정에 김장김치를 나누었습니다. 추운 겨울을 앞두고 지역사회 곳곳에 사랑의 손길로 따뜻한 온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11월 18일 한국지역난방공사 동탄지사와 함께하는 지구환경 살리기 쓰담쓰담 플로깅 축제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플로깅 축제는 쓰담쓰담 플로깅 체험활동과 함께 지역 주민이 직접 참여한 업사이클링 작품 전시, 환경 관련 단체 및 동아리와 연계한 다양한 체험 부스를 진행하였습니다. 축제를 통해 워크인 앱을 활용한 환경보호 챌린지 동참을 독려하고 일상 속 지속적인 환경보호 실천을 도모하였습니다. 복지관에서는 LH 커뮤니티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동탄이 LH 4단지 주거행복지원센터와 협력하여 자원순환 녹색 장터를 개최하였습니다. 단지 내 입주민과 어린이집, 지역아동센터 아이들이 벼룩시장 셀러로 참여하여 생활 속 자원순환을 실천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어르신 꽹과리 공연, 이웃살핀 캠페인을 진행하여 주민관계망을 확장하고 살기 좋은 마을 공동체 형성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지난 8일 LH 4단지 커뮤니티 센터 앞에서 복지관 공감나눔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바리스타 봉사자 주도의 홍보 시음회와 쿠키 만들기 체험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봉사자가 전문 강사가 되어 커피에 관심 있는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커피 클래스를 진행하여 커피를 매개로 주민과 소통할 수 있었습니다. 11월 10일에는 코엑스에서 개최된 제22회 서울 카페쇼에 방문하여 커피와 관련된 다양한 문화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전문성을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11월 1일 경기복지재단의 후원으로 진행되는 어르신 즐김터 시니어마켓 참여자의 주도로 이웃 어르신과 함께 용인 농촌 테마파크 관람 및 귤따기 체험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27일에는 한 해 동안의 프로그램을 마무리하며 성과와 소감을 함께 나눔으로써 그동안의 활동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 18일 가족의 발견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 내 가족과 함께 화성 시티투어를 다녀왔습니다. 환경오염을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진 인공습지인 비봉 습지공원을 둘러보고 도안정원에 방문하여 커피 나무 심기 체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나들이를 통해 가족 간의 소통을 증진하고 새로운 추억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이웃사랑을 위한 따뜻한 나눔의 손길은 이어지고 있습니다.